안녕하세요. 엄띠후입니다. 저는 갑자기 이 인형이 제 책상으로 오네요. 저는 목이 좀 쉬어가지고 그런데 이게 갑자기 있습니다. 오이, 좀 해봐! 말을 하고 있네요. 근데 지금 저는 이제 돈이 별로 없습니다. 네. 그래서 좀 트로피도 있겠는데 그건 뭐 금이겠죠. 금. 근데 지금은 바로 이거 어디지? 어디지? 아우, 잠깐만. 이게 그거 이거 있거든요. 돈이 조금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돼지 이쪽에서도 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 지금은 저 지금 이제 치카를 해야 해서 지금 이제 영상을 끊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제 인형이 말을 하고 있네요. 끊지 마, 끊지 마. 뭐, 제발, 재밌어도 끊지 마. 이렇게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더 영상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 그렇게 하면 되잖아. 네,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하고요. 대한민국 그거군요. 저도 저번에 그 유튜브 처음 시작한 날이 그거 뭐 모르겠는데 제가 저번에 준현발라의 유튜브가 있거든요. 그 유튜브에 끼었었어요. 근데 준현발라의 그 유튜브가 그거 망한 거를 그걸 또 올렸어요. 그러고 보니 그것도 저도 나오니까 좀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칠까요? 그래, 맞춰. 마치면 이제 그래, 맞춰 빨리. 빨리 맞추니까. 뭐죠? 갑자기 죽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야, 잠깐만요. 심폐소생술. 일어났네요. 다행히. 아, 다행히 일어나서 다행입니다. 그래, 이제 맞춰. 알겠습니다.